Fomex, devoted to remarkable light.
Panasonic.
우리가 이 헤드 앞에 쓰는 다양한 네, 이 액세서리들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이 softbox를 주로 많이들 사용하시죠? 네, 이 softbox도 사실 사각에서부터 뭐 직사각, 정사각, 뭐 팔각, 옥타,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. 그래서 softbox를 쓸까, umbrella를 쓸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장소가 너무 협소하거나 혹은 내가 촬영하는 그 의류가 굳이 전신 사이즈가 없는 경우 우산을 또 때로는 사용하시는 걸 좀 권해드릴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우산에도 굉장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예, 기본 크기가 팔십오, 예, 사이즈 팔십오짜리죠. 지금 실버, 예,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화이트, 실버, 골드, 그 다음에 디퓨저 타입 있어요. 저 디퓨저 타입만 설치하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. 디퓨저 타입은 말 그대로 면을 투과하는 타입이라서요. 예, 일반적으로 지금 다른 모든, 어, 지금 보시면 이거는 반사형이라 이렇게 홀을 지나가서 모델이 있으면 모델은 이 빛이 umbrella의 실버 면에 네, 닿았다가 반사되는 빛이 받게 되겠죠. 그래서 실버, 골드, 화이트는 여러분이 선, 선택하실 수 있어요. 그렇다면 디퓨저 타입은요. 만약 저 디퓨저 타입이라면 좀 더 올리시고 softbox 조-, 하시, 하시듯이 이게 지금 투과해서 이쪽으로 갈 거니까 디퓨저 타입은 네, 지금 설정하시는, 사용하시는 각도가 다릅니다. 일반적인 우리 사용 방법, umbrella는 일단 반사를 이용해서 예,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일반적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umbrella도요, 크기가 이제 점점 커집니다. 마치 softbox와 하이브리드처럼 만들어 놓은 것도 있죠. 같은 백오십인데 우산 살이 훨씬 더 많아서 이게 각이 안 지고 원형처럼 만들어 놨죠. 이걸 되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인물사진 촬영하시는 분들이. 왜일까요? 눈에 캐치라이트 만들 때 사각의 softbox보다는 저렇게 각이 많이 지면 원형처럼 보이죠? softbox보다도 catchlight를 원형으로 만들어주고 싶으신 분들은 예, 저 타입으로 많이 씁니다. 예, 크기가 백팔십까지, 백칠십, 백팔십까지 넘어서는 게 있어요. 어마어마하게 크죠. 백팔십. 그런데 umbrella를 큰 걸 산다고 해서 정말 그 엄브렐러 사용할 때 확산 범위가 커질까?
예, 그거는 좀 고민해 보셔야 돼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큰 걸 산다 하더라도 지금 보시면 우리 예, 헤드하고 이 umbrella 여기 끝하고의 이 길이가 변함이 없어요. umbrella는 커졌는데 요 길이는 변함이 없죠. 왜? 길이가 길어질 수가 없어요. 안전상의 이유로. 아무리 뭐 백팔십이 혹은 백오십이라 하더라도 빛이 닿는 면적은 요 정도밖에 안 되겠죠. 사실 백오십이나 제가 볼 때 백팔십이나 이 가시적으로 umbrella 커질 뿐이지 확산 범위에는 그렇게 큰 차이를 안 보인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정말 나는 umbrella로 전신 컷을 찍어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, 예, 저는 만약에 umbrella로 전신을 항상 찍으셔야 된다면 umbrella보다는 예, 파라가 좀 더 예, 맞겠죠? 이게 이제 umbrella에서 진화된 예, 지금 말씀드린 그 단점을 보완한 타입이죠. 그래서 왜 패션 사진 찍는 스튜디오 가면 대부분 이 파라 많이들 갖고 계시죠. umbrella는 여러분들이 웨이스트 레벨 정도만 촬영을 한다 하실 때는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. 전신 풀 샷을 늘 찍어야 되는 포토그래퍼들이 umbrella를 쓴다 할 때는 좀 더 예, 파라 같은 더 큰 스케일의 예, 조명 장비를 좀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낫죠.